자, 안녕하세요. 골프연구소 양프로입니다. 자, 보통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칠 때 똑같은 스윙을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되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윙 패턴에 따라서 아이언이나 드라이버 중에 한쪽이 안 맞을 수밖에 없어요. 자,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 다운스윙에 있어요. 자, 아이언의 스윙 패턴은 백스윙을 그대로 가서 이 각도를, 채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백스윙을 보내주고 약간 왼쪽으로 디뎌주고, 자, 이렇게 되면 약간은 찍어치는 이런 궤도를 만들 수가 있는데, 아이언은 이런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자, 아이언을 칠 때는 그대로 백스윙을 가서 그대로 살짝 왼쪽을 그대로 딛고 이렇게 가준다. 자, 이런 느낌으로, 자, 다운스윙을 할 때 발을 살짝 왼쪽으로 디뎌줘서 체중이 먼저 왼쪽에 실린 연후에 헤드가 그대로 와서 들어올 수 있게, 절대 드라이버처럼 빨리 풀거나 제자리에서 이렇게 돌면 맞지 않아요. 자, 반대로 이 드라이버는 아이언하고 달라요. 절대 스윙이 같지 않거든요. 자, 어드레스도 이 드라이버 자체는 약간은 오른쪽으로 몸이 살짝 기울어지는 셋업에서 무게 중심 자체도 약간 오른쪽에 있죠. 아이언은 5대5의 느낌이어서 백스윙을 해서 딛고 쳐주면 임팩트 한 7, 80%가 왼쪽에 실리는 느낌인데, 드라이버는 반대로 약간 오른쪽에 체중을 두고 시작하기 때문에 백스윙 가서 그대로, 자, 내려올 때 중요한 게 미시면 안 돼요. 미시면 아이언같이 찍어치는 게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열려 맞아서 슬라이스도 많이 나고, 찍혀 맞아서 스카이볼도 많이 나오고, 뽕샷이라 하죠. 자, 그런 샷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데, 드라이버는 어떤 느낌으로 쳐야 되냐면, 백스윙 각도를 아이언은 좀 가파라지게 가지만 드라이버는 차가 길기 때문에 좀 원만하게, 자, 백스윙 자체를 아이언보다는 좀 완만하게 뒤쪽으로 낮게 빼주면서, 자, 공을 칠 때, 자, 왼발을 딛는 동작보다는, 자, 오른발을 강하게 차서 왼쪽으로 회전을, 골반 회전을 만들어야 돼요. 자, 절대 미는 동작이 아니라, 아이언처럼 딛는 동작이 아니라, 자, 오른발을 차서 오른발에 있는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옮긴다. 자, 오른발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체중을 보내준다. 자, 아이언은 체중을 시작부터 왼쪽에, 그래서 왼발을 좀 많이 쓰셔야 되고, 드라이버는 오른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칠 때 아이언처럼 다운스윙을 좀 많이 신경 쓰셔서 최대한 어드레스 똑같이 잡고, 똑같이 잡아주고 그대로 쭉 가서 그대로 가서 요렇게 좀 공을 쳐주시면 절대 하체가 밀리던지 또 지나치게 몸이 빠지던지, 이렇게 오른발을 디뎌주게 되면, 디디면 이 클럽 헤드도 이렇게 앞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약간 뒤쪽으로 낮게 들어오면서 뒤쪽으로 떨어지면서 클럽 헤드도 낮고 길게 올려쳐 줄 수 있는 이런 궤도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자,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왼쪽으로 밀지 말고 그대로 어드레스 똑같이 쓰고 그대로 가서 요렇게 자, 가서 그대로 피니시까지. 그래서 절대 미는 동작을 하시면 찍어치고 오른발을 딛고 옆구리를 살짝 밀어주는 느낌만 해주셔도 클럽 헤드가 뒤쪽으로 최대한 잘 접근해서 낮게 공 쪽으로 접근을, 클럽 헤드가 접근해서 약간 올려칠 수 있는 이런 어퍼 블로우, 상향 타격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이런 궤도를 좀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훨씬 더 드라이버를 칠 때 좋은 샷들을 좀 많이 만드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